안녕하세요. 역사의 지혜로 현재를 비추는 채널 온고지신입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두 명의 전략가 손무와 오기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사마천은 어째서 이 두 사람을 하나의 열전에 나란히 세웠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천재성의 빛과 그 비극적 그림자에 대한 심오한 통찰입니다. 이름하여 천재성의 비극적 균열입니다. 여기 두 명의 천재가 있습니다. 한 명은 전쟁을 냉철한 계산의 영역으로 끌어올린 이상적 이론가 손무. 다른 한 명은 성공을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진 비극적 현실의 화신 오기. 사마천은 이 두 인물을 병치시킴으로써 완벽한 이론과 혼란스러운 현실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그리고 그 충돌이 어떤 비극을 낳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열전은 단순한 전쟁사가 아닌 전략적 천재성과 인간 본질의 충돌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인간학 보고서입니다. 제1부에서는 완벽한 이론가와 고뇌하는 실천가, 두 전쟁대가의 삶을 통해 리더십의 빛과 그림자를 심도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합리적 전쟁 설계자 손무입니다. 그는 전쟁을 감정이 아닌 냉철한 계산의 영역으로 정의했습니다. 전쟁 전에는 547계라는 기준을 통해 승패를 엄격히 분석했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부전승을 최상의 전략으로 여겼습니다. 또한 전쟁이란 속임수다라고 말하며 적을 기만하는 심리전의 중요성을 설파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오왕의 궁녀들을 훈련시키는 일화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처음 궁녀들은 그의 명령을 장난으로 여기고 웃기만 했습니다. 그러자 손무는 명령이 명확하지 않은 것은 장수의 책임이다라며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고 다시 설명해 주었죠. 하지만 궁녀들이 또다시 명령을 어기자 그는 명령이 명확한데도 따르지 않는 것은 병사의 잘못이다라며 왕이 가장 아끼는 총의 두 명을 군법에 따라 참수합니다. 왕의 만류에도 장수가 일단 군중에 있으면 군주의 명이라도 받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면서요. 이 사건을 통해 그는 군율의 절대적 권위와 책임의 원칙, 그리고 무질서한 집단도 원칙의 확립을 통해 정예부대로 만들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사마천의 기록 속 손무는 흠잡을 데 없는 이상적 전략가입니다. 그는 오나라를 패자의 반열에 올린 뒤 홀연히 은퇴하여 조용히 사라집니다. 개인적인 드라마나 도덕적 결함이 보이지 않죠. 이것은 의도된 장치입니다. 사마천은 손무를 완벽한 이론의 기준점으로 세워 바로 다음에 등장할 인간적 야망과 도덕적 결함으로 가득 찬 오기의 혼란스러운 현실을 극명하게 대비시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손무와는 정반대의 인물, 오기를 만나보시죠. 그는 들끓는 야망과 모순의 결정체였습니다.
벼슬을 구하다 가산을 탕진하고 자신을 비웃는 동네 사람들을 살해한 뒤 도망쳤습니다. 어머니의 장례식에도 가지 않아 스승에게 파문당했고 심지어 노나라에서 장군이 되기 위해 제나라 출신이었던 자신의 아내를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의 삶은 시작부터 비정함과 출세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성공과 추방의 연속이었습니다. 노나라에서는 아내를 죽인 대가로 장군이 되어 큰 승리를 거두지만 결국 추방당합니다. 이후 위나라에서 76전 64승 12무라는 불패의 신화를 쓰며 군사적 황금기를 맞이하죠. 마지막으로 초나라 재상이 되어 강력한 개혁을 단행하지만 귀족들의 원한을 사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의 리더십 역시 역설적이었습니다. 그는 병사들과 똑같이 먹고 자며 고락을 함께했습니다. 심지어 종기로 고통받는 병사의 고름을 직접 입으로 빨아주기까지 했죠. 병사들은 그에게 목숨을 바쳐 충성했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한 병사의 어머니는 대성통곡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작년에 장군께서 남편의 종기를 빨아주신 뒤 그는 은혜를 갚으려다 전사했습니다. 이제 제 아들도 죽게 될 것입니다. 오기의 자비는 순수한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병사의 목숨을 담보로 절대적 충성을 이끌어내는 가장 강력하고 계산된 전쟁 무기였던 것입니다. 오기의 위대함과 몰락은 같은 뿌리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목표 달성을 위해 도덕에 얽매이지 않는 집념입니다. 그의 비범한 재능은 윤리의 경계를 넘어섰고 이는 경이로운 성공과 끔찍한 자기 파멸이라는 양극단의 결과를 낳았습니다. 사마천은 그를 통해 재능과 야망이 도덕의 굴레를 벗어났을 때 나타나는 한 인간의 비극적 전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제2부에서는 이 두 인물의 삶에서 비롯되어 오늘날까지 살아 숨쉬는 언어의 유산, 고사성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언어들은 그들의 갈등과 야망을 담은 작은 캡슐과도 같습니다. 삼령오신, 세 번 명령하고 다섯 번 거듭 설명한다는 뜻입니다. 손무가 궁녀들을 훈련시킬 때 처벌에 앞서 자신이 충분히 설명했음을 밝힌 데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리더가 명확한 소통의 책임을 져야 한다는 원칙을 담고 있습니다. 살처구장, 아내를 죽여 장군직을 구한다. 오기가 노나라에서 장군이 되기 위해 저지른 끔찍한 행위에서 비롯된 말이죠. 오늘날 이 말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 비인간적인 행위도 서슴지 않는 사람을 비유하는 데 쓰입니다. 고삐 풀린 야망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고사성어입니다.
연저지인, 종기의 고름을 빨아주는 자비. 오기가 병사의 종기를 빨아주어 충성을 얻은 일화에서 나왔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리더의 극진한 부와 사랑을 뜻하지만 그 이면에는 목숨으로 갚아야 하는 계산된 은혜라는 무서운 양면성이 숨어 있습니다. 손무의 후손인 손빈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동료 방연의 질투로 무릎뼈를 잘리는 형벌을 받지만 결국 뛰어난 지략으로 복수에 성공합니다. 이들의 치열한 지적 대결을 손방투지라고 하죠. 손빈은 적의 강점이 아닌 약점, 즉 본거지를 공격하는 위위구조 전략과 약한 척 위장해 적을 함정으로 유인하는 감조지계를 통해 승리하며 또 다른 병법의 역사를 썼습니다. 정리해보면 삼령오신은 손무의 원칙을, 살처구장과 연저지인은 오기의 양면성을, 그리고 위위구조와 감조지계는 손빈의 지략을 보여줍니다. 이제 마지막 3부입니다. 사마천이 직접 내리는 최종 판결, 태사공화를 통해 이 열전에 담긴 궁극적인 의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마천은 손무를 지성과 규율의 상징으로, 오기를 재능과 파멸이 결합된 인간 본성의 비극적 역설로, 그리고 손빈을 조상의 지략을 계승했으나 동료의 질투에 무너진 비운의 천재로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속담에 실천을 잘하는 자가 반드시 말을 잘하는 것은 아니며 말을 잘하는 자가 반드시 실천을 잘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다. 손빈은 방연을 물리쳤으나 자신을 해하는 재앙은 막지 못했다. 오기는 덕의 중요성을 설파했으나 각박함으로 제 몸을 망쳤다. 슬프도다. 이 판결의 핵심은 전문가의 맹점입니다. 전략의 대가 손빈은 인간의 시기심이라는 단순한 함정을 피하지 못했고 덕의 정치를 말했던 오기는 스스로 덕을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전문적 천재성이 개인적 지혜나 자기 보존 능력으로 이어지지 못한 것입니다. 슬프도다 라는 이 마지막 탄식은 사마천 자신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그는 손빈과 오기의 비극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았고 천재성이란 재능이 종종 어떻게 시기받고 처벌받는지에 대해 깊은 공감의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사마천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삶이라는 더 큰 전쟁터에서 천재성조차 어찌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근원적 비극에 대한 심오한 통찰입니다. 사마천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두 군사전략가의 삶을 통해 재능의 본질, 야망의 대가, 능력과 인격의 관계, 그리고 인간 조건의 비극적 아이러니와 같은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 질문들을 탐구하는 하나의 정교하게 구축된 문학작품을 창조했습니다.
이 열전이 지닌 불멸의 힘은 승리의 연대기가 아니라 인간의 위대함이 지닌 한계에 대한 애처로운 지혜에 있습니다. 결국 사마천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전쟁에서 이기는 기술이 아니라 삶이라는 더 큰 전쟁터에서 천재성조차 어찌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근원적 비극에 대한 통찰입니다. 오늘 온고지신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